입니다. 찬송가 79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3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33장 1절 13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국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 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레미야 30장에서 33장은 소위 위로의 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두 번째 내용으로 동일하게 첫 번째 예언했던 그 말씀처럼 시드기야 왕 9년, 그리고 예레미야가 시위대 그 뜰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의 심판과 그리고 회복을 예언해 주십니다. 먼저 본문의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그 말씀 가운데 아주 가장 잘 알려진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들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가리켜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리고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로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응답하시고 그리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이루어져 갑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오직 기도하는 자들만이 그 놀라운 섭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섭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 5절의 말씀은 예루살렘 함락을 통해 하나님의 그 심판이 시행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유다 백성은 예루살렘을 지키고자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모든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패망할 수밖에 없는 것은 여호와의 그 도우시는 손길이 끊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얼굴이 가리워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거룩하신 그 하나님은 얼굴을 가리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이 이 비극과 불행이 시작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기대할 수 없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그 멸망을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어서 6절에서 13절을 통해 예루살렘의 회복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먼저 6절에서 8절은 포로된 자들의 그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회복은 무엇보다 죄사함을 말합니다. 죄사함을 통해 하나님과 유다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관계가 회복됨으로 그 지위와 신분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는 사실 탕자의 비유라기보다는 용서하시는 아버지의 비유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집 나간 탕자를 그 아버지가 간절히 기다림같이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들이 그 앞으로 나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돌아오기만 하면 넓은 품으로 안아주시고 좋은 옷을 입혀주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사 아들로 다시 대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베푸신 그 용서와 회복의 그 은혜를 입음으로 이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탕자가 아니라 자녀다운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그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렇게 죄사함을 받아 회복하게 되면 복과 평안을 얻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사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을 때 거기에 찬송과 영광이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은 복 주시고 평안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때는 10절 말씀처럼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그리고 신랑과 신부의 소리, 감사의 찬양 소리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그 복과 평안을 주시며 이런 소리들이 넘쳐나게 됩니다. 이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어지럽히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명의 소리이고 기쁨의 소리고 복된 소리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믿는 자들이 누리는 그 가장 큰 복 가운데는 하나님의 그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그 기쁜 소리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사 복과 평안을 주심으로 기쁨의 소리가 가득한 성읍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서 13절까지 말씀처럼 유다 땅에 평화와 번영이 넘쳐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마치 목자가 양떼를 잘 돌봄같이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유다 전체가 양떼가 뛰노는 푸른 풀밭과 같이 회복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심판으로 멸망한 유다가 다시 회복될 것이 바로 여호와의 크고 은밀한 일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크고 은밀한 일, 이 말뜻은 본래 사람이 알 수 없는 큰 것과 접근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것을 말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너무나 커서 우리가 접근할 수 없기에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멸망해 가는데 대항하지 말고 순순히 항복해서 포로로 잡혀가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도 온전한 회복이 아니라 그림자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회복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역시 십자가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억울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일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순한 어린 양처럼 아무 저항도 없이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야말로 진정한 크고 은밀한 일인 것입니다. 이 연약하고 무기력하고 저주와 심판의 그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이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과 그리고 고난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자에게 반드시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당하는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서도 더욱 하나님께 부러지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크고 은밀한 일을 경험하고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의 내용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루를 깨우는 이 새벽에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당감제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항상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할 때, 그리고 크고 비밀한 것, 크고 은밀한 것을 보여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주님, 이 놀라운 회복이, 놀라운 기적의 치유가 이 땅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우리 사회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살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아멘.